야, 타비야, 타비야. 너 랩 같은 거 자주 하잖아.
응.
너도 이제 막 약간 좀 너만의 추임새를 만드는 거 어때?
도대체 뭔 동물원
<clears throat>
어떻게 생각해?
영상.
막 지아코도 지아코 막 이러고 막 들어가잖아.
나보고 뭐 어떻게 만들라는 거야 그걸.
<laughs>
<laughs>
그런 거 하나 <laughs> 만들자. 어떻게 생각해? 야, 뭐, 야, 뭐.
그럼 나는 랩할 때 뿡빵띠 거려야 돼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그게 아니야.
뿡빵띠. <laughs> 랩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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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빵띠 인간의 욕심. <laughs>
<laughs>
가자 그냥.
개 어이없네. <laughs> 지가 해놓고 지가 쳐웃네.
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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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빵띠.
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.
뿡빵스 엔디 랩네임 뿡빵띠.
여기로 가볼.
나보고 랩 name <laughs> 뿡빵띠래. <laughs>
아, 뿡빵띠 너무 old, 이제 좀 올드하니까 약간 뿡빵띠보다는 음
에이케이에이 뿡빵띠 비비디 follow me.
약간 랩 몬스터 같은 약간 간지나는 닉네임 없나? 랩 몬스터 같은 닉네임 없을까?
보다 더 쿨렸어요.
어떻게 생각해?
랩몬스터 같은 <laughs> 닉네임이 그냥 몬스터 아니야? 너 몬스터 하자 히나야 어때?
음, 나 내가 그럼 내가 몬스터니까 너가 랩 할래?
<laughs>
<laughs> 너 랩빵띠 어때? 랩빵띠? 내가 몬스터 할게.
랩 랩 <laughs>
<laughs> 내가 뿡 야야야야야야야야 타비야 뿡스터 뿡스터 너 뿡스터?
좋아. 내가 뿡스터 할게.
뿡스터.
너 뭐 할 건데?
야 뿡스터 괜찮은데? 나 뭐 할까?
너 비스트. <laughs>
Drop the beast. <laughs> Drop the 야 Drop the beast 어때? <laughs> 야 Drop the Beast. <laughs> 야 Drop the Beast. <laughs> 이게 내 rap name이야 이제. <laughs> 아, 개웃기네.
아, 배 아파.
음.